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서 답답하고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건 바로 성경 말씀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하고 현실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 간극, 그 괴리감 때문에 사실은 어렵다라고 저는 느껴지기도 해요. 신학교 가기 전부터 제 마음속에는 성경 말씀이 실제 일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생활에 대해서 명확하고 분명한 답을 제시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때가 있었어요. 사실 지금까지도 연결되어지는 것이기도 해요. 대학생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던졌어요. 그리고 신학교를 갔어요. 그리고 또 연구를 하면서도 그게 시원치 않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사역을 해요. 사역을 하면서도 저뿐만 아니라 그리고 신앙인들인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질문하시는 답변들에서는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는 부분에 대해 질문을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명확하게 제시해 주지 못하는 그런 때때로의 그런 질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후련치 않은 그런 경험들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럴 때면 이런 생각으로 좀 달래는 것 같아요. 아, 성경에 기록된 시대하고 지금 현대 사회가 살아가는 양식과 패턴들이 달라서 말씀을 명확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지금 상황에 맞춰서 해주지 않으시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마음 쓸어 넘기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복권 해도 될까요? 로또 긁어도 돼요? 그런 질문들 하지 않으세요? 사실 우리에게는 이것이 하는 것이 죄일까? 어떨까? 한 우화로 신학교 다닐 때 어떤 분이 질문했어요. 저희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떤 분이 질문하는 거죠. 신앙인은 복권하면 안 됩니다. 로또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신학생들 학비가 없고 그러니까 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이제는 좀 부담에서 벗어나려고. 근데 그게 왠지 서운한 거 있죠. 그 말 들으니까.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술, 담배 하면 안 되나요? 죄인가요? 그리고 도박, 노름이잖아요. 사실 무슨 엄청 투기하듯이 뭐 이렇게 하는 그 수준은 아니고 그래도 재미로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죠. 뿐만 아니죠. 주식, 비트코인 지금 하시는 분이 있으시죠?
어떻게 홀가분한 마음으로 하시나요? 아니면 남들은 다 하는 것 같은데 안 하면 또 그럴 것 같고, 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죠. 오히려 조금 더 이제 내가 살 부동산 내가 누려야 될 그거 이상으로 조금 더 증식해가는 것을 더 경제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눌리지 않으세요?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면 그리스도인들은 안 되는 건 아닌지, 그리고 꼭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사랑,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메시지에서 내가 꼭 희생하는 그 사랑을 계속 해야 하는 건지, 그리고 평생 놀고 먹으면서 살면 안 되는지, 그리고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좀 더 앙갚음 같이, 복수까지는 아니어도 앙갚음을 되받아치거나 그러면 안 되고, 착한 마음으로 내가 기도하면서 견뎌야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꼭 살아야만 되는지, 그리고 자녀들 키울 때 신앙으로 키워야 되는 그 자녀들의 양육은 어떻게 해야 되며, 그리고 또한 부부관계는 어떻게 풀어야 되며, 그리고 심지어는 부모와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지혜롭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말씀으로 분명하게 어떻게 해라라고 나에게 딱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게 그렇게 안 돼요. 그리고 요새는 코로나 이후라서 좀 더 많이 변화되었는데 예전에는 또 그래, 교회 빠지면 안 돼요, 주일 꼭 지켜야 돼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셨어요. 그 힘든 직장 생활 하는 데 있어서 상사하고는 어떻게, 부하 직원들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읽어도 읽어도 우리에게는 명확하게 그 순간에 어떻게 해라라고 해주시는 말씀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걸 조금 더 해석하고 조금 더 생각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신앙생활을 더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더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면 할수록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원치 않은 그 마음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일상에서 이런 것을 발버둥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하려고 하는 그 신앙인들의 몸부림, 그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본문 사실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좀 말씀이 강하게 설교되어졌던 그런 메시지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진정한 예배는 이런 것이야. 진정한 예배자는 영적 예배를 드리면서 일상에서 드리는 그 모습, 그래서 지금 이 세대와 전혀 다른, 그리고 그들과 구별되어지는 다른 어떠한 삶의 양태를 보여야지만 영적 예배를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들이야, 그런 삶을 살아야 돼 하는 메시지와 그런 생각들을 할 거예요. 좀 더 간결하지만 더욱더 강렬한 메시지를 우리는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삶으로 드리는 예배에 대한 명확한 그런 답변들을 더 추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3절부터 서술되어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 우리에게 그렇게 강렬하고 고귀한 신앙인의 모습들을 해야지만 그게 진짜 예배의 삶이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3절 말씀은 파격적이에요. 그리고 영적 예배라고 표현한 것 때문에 은사를 가지고 발휘하며 은사를 충분히 우리가 발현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것이 영적 예배일까라는 오해도 가진다는 거예요. 근데 3절 말씀 부분부터 보실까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1, 2절과 3절 말씀은 그 다음부터 또 서술되어지는 말씀들은 조금 더 다른 모습이에요. 여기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새 번역에서 이렇게 번역되어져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스스로 마땅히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은 뭘까요? 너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으로 생각하지 마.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또 지혜롭게 생각하라. 지혜롭게 생각하라면 무엇인가 우리의 진짜 지혜 많은 사람의 그 현자처럼 생각하면서 쥐어짜듯 올바른 생각, 올바른 걸 선택해야지만 되는 것으로 우리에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압박을 주는 것 같이 여겨져요. 그런데 새 번역에서 이렇게 돼요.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 다르지요. 뭔가 말하는 것이 다른 의미 같아요.
그리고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는 1절 말씀을 또 새번역에서는 합당한 예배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영적이다 하니 고상하고 고귀하고 영적이라고 하는 영적 어떠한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 같았는데 합당한 예배니라 라고 얘기해요. 걸맞는 예배야, 알맞는 예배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부분에서 이 사도 바울이 12장에서 얘기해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과 배타적으로 사는 것일까요? 세상과 상반된 모습으로 영적이라고 해서 세상적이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짜 영적 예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마땅히 해야 하는 일들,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일들, 그리고 내 믿음과 내 분수에 걸맞게 더 이상의 것보다 그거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 일상성을 회복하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요? 전체적인 문맥에서 살펴보면 후자가 맞아요. 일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것을 고귀하고 특별하고 은사적인 그것을 해야지만 영적 예배, 즉 합당한 예배가 아니라 일상에서 주어진 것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각양의 은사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합당한 삶이야 라고 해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6절 말씀부터 말씀하시는 것이 각양의 은사대로 분수에 맞게, 그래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것에 더 은사가 있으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것에 더 은사가 있으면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특별한 것이 없지요. 각양의 은사대로 각양의 모습대로 주어진 삶에서 발휘할 수 있는 것을 행하라. 그것이 합당한 예배적인 삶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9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고 있어요. 거짓이 없어야 되네. 거짓 생활 하지 마라. 그리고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고 존경해라. 소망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는 인내하고 기도에 항상 힘쓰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이 말이 무엇일까요? 일상성을 회복하라라는 거예요. 일상성을 회복하라. 우리가 일상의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특별하고 거창하고 어려운 일들만이 아니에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이 하는 것보다 더 선하고 기뻐하시는 인간 본연에 맞춰 살아라 라는 거예요. 어쩌면 인간 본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더 기적과 같은 삶이에요. 세상이라고 하는 이 세대에서 유행이라고 하는 그리고 남들 다 하는 것의 모습들을 살펴보세요. 그들이 정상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이유에 따라서 하나님 뜻에 걸맞춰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행하는 모습과 오히려 그 삶들이 더 다르고 잘못된 이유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일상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의 기준은 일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상으로 한다면 손 대접해야 될 때 손 대접하고, 존중해야 될 때 존중해줘야 되고, 그리고 내게 은사 있는 것을 내가 어느 곳에든 어느 삶에서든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합당한 예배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 삶이 별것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손해보는 것 같고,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뒤처지는 것 같지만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서부터는 이렇게 표현해요. 조금 더 구체적이면서 강하게 표현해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또 즐거워하는 자에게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 세상과 다른 면모를 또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남들이 나에게 해코지 한다고 나도 해야 돼? 그게 아니라 그들에게 더 축복해주는 아량과 그런 성품으로 살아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기 위해 생겨난 슬로건이 있어요. 한때 전 세계적으로 유행되어졌다는 그 한 문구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조금 더 구체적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이거 해야 될까요? 저렇게 해야 될까요? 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물어요, 하나님께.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우리는 귀 기울여요. 그럴 때 그래서 질문이 나온 것이 말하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지? 예수님이라면 나의 삶에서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하셨을까? 이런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해주는 그런 문구로 많이 활용되어졌던 거예요.
이 짧은 질문으로 우리가 해야 할 행동, 그것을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세상의 모습 그대로 본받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질문조차도 또 우리에게 시원치 않게 해요. 왜일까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아무리 질문을 해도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이 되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쥐어짜내도 또 예수님처럼 살아가지 못하는 한계가 있기도 해요. 그래서 반발도 있었긴 해요. 그런데 우리의 현대 삶에서 그 양태에서 그런 삶의 모습에서 우리가 시원치 않은 삶이 있어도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에서 얘기해 주는 것은 그 모든 것에서 있을 때 일상에서 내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하고 충실하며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돌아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을 위해서 도모하는 것, 그런 삶이 합당한 삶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일상은 수많은 일들의 연속이에요. 희노애락, 즐겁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노엽기도 하고 여러 즐거움들이 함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삶에 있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부정적인 고된 인생이 아니라 그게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오늘 로마서 12장 이 기점으로 해서 다른 말씀들 함께 읽어보세요. 창세기 42장 말씀에서는 어떤 일들이 나와요? 그리고 특별히 야곱의 인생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참 고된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삶에서는 하나님이 항상 계셨고요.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어요. 그것은 변치 않았다는 거예요. 삶에서 왜 이럴지 소소한 그런 삶에 내게 주어지는 그 다른 일상들, 힘든 고되고 힘든 그런 인생들의 삶에서 그것을 들여다보면서 원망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보다 살아가다 보니 그런 날도 있었구나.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께 복받는 삶이 있었구나라는 것이 그 우리가 보는 성경 곳곳에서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마가복음 말씀은 어떨까요? 마가복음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처해졌던 상황들, 그리고 그 수많은 논쟁 가운데서, 그리고 사두개인, 바리새인, 그리고 열심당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 책을 잡아서 걸고 넘어지려고 했던 그런 일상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하나님 뜻을 전하고 그리고 그 삶에 순종하며 끝끝내 살아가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것에 잘못되어졌고 그것은 신성모독이야 라고 할 때 진짜 하나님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물질에 대해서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여인이 자기의 전재산, 가난한 여인이 두렙돈 다 바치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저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다 드렸다, 그런 말씀들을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욥의 인생을 보실까요? 빌닷이라고 하는 그 친구는 계속 욥이 잘못되어졌다, 너가 회개하지 않은 그런 죄가 있을 것이다, 너가 생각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이다 라고 계속 질책을 해요. 욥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에서 주어진 일들을 했어요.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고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고요. 그리고 자기의 삶에서 풀려지지 않은 그 의문들에서 씨름하지만 그래도 그 자기의 위치에서 충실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랬을 때 그 후에 있는 우리 욥의 결말들을 다 아시잖아요. 욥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를. 그랬을 때 우리가 오늘 주어진 이 네 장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게 주어진 일상, 그 일상을 지금 주어진 것을 그대로 충실하게 임하는 것, 그리고 해야 할 도리들을 해는 것, 그리고 내게 주어진 그 은사를 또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일상에서 해야 할 예배자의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더 열심을 다하며 우리가 충성을 다할 때 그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살아가는 또 다른 비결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일상에 주어진 것에 열심을 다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다른 것에 기웃거리면 내게 없는 것을 더 그것에 대해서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어머니로서는 어머니의 역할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직장에서 하던 어떤 삶의 위치에서든 그것에 충실하는 것, 그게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